충남 당진시 송악읍에 위치한 현대제철 당진공장에서 노동자 오십 대 이모 씨가 작업 도중에 숨졌습니다. 이 씨는 부두에서 원료 저장고로 철광석을 이송하는 컨베이어벨트의 노후 부품을 교체하는 작업 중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 씨는 동료 세 명과 함께 현장에 들어갔다가 변을 당했습니다. 이 씨는 컨베이어벨트 부품 교체 작업 도중 잠시 뒤로 물러났다. 옆에 있는 다른 컨베이어벨트에서 사고가 발생했다고 현대제철은 설명했습니다. 경찰은 이 씨의 동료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대전지방고용노동청 천안지청도 감독관을 급파해 사고 현장을 점검 중이며, 앞서 이천칠 년부터 올해까지 현대제철의 당진제철소에서는 서른 명의 근로자가 각종 안전사고로 숨졌습니다.